파이널 모의고사 사 회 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세 수가 정해져 있고요. 이 세 수의 대소 관계를 나타내라고 했는데 앞에 어, 몇 회분입니까? 일 회분입니까? 이 회분입니까? 자, 거기에서 어, 대소 관계를 할 때는 두 수의 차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판단해봐라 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일단 하나씩 보는데요. 첫 번째, A에서 B를 한번 빼봅시다. 그럼 크기를 비교할 수가 있는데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오에서 B를 빼는데 B 부호를 바꿔줘야 되겠죠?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. 그쵸? 자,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얘가 얘가 빠지는 거니까 결론적으로 얘는 루트 오에서 이를 뺀 건데 루트 오가 이보다 크니까 양수가 되죠. 결론적으로 a 마이너스 b가 영보다 크다는 얘기는 a가 b보다는 크다라는 얘기죠. 그렇죠? 다음 두 번째, 이번엔 b에서 c를 뺄게요. B에서 c를 빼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한번 확인해 봅시다. 자, 그러면 이 플러스 루트 이에서 얘를 뺄 때 부호 반대로 바꿔주니까 마이너스 이 루트 이에 플러스 일이 돼서 삼 마이너스 루트 이인데 삼 마이너스 루트 이, 삼이 루트 이보다 크니까 역시 양수가 되죠. 즉 b 마이너스 c가 양수란 얘기는 b가 c보다는 크다는 얘기죠. 자, 그러면 요것과 요거 두 개를 합쳐보면 어떻습니까? A가 b보다 크고 b는 c보다 크다. A, B, C 요 순서대로 나오게 되겠네요. 자, 순서 뒤바뀐 거니까 정답은 몇 번? 오 번이 정답이 되겠죠.